안녕하세요, 서애쿠입니다. 오늘은 스튜디오 123의 웨딩 프리뷰 팝업에 다녀왔어요. 스몰웨딩 서비스로 현재는 두나의 웨딩이라는 컨셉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서울 시내 한복판에서 야외 웨딩, 하우스 웨딩이 가능한 곳이고요. 귀여운 방명록부터 눈길을 끄는 공간이었습니다. 감성이 가득한 별관 공간 먼저 살펴볼게요. 이제 본관도 한번 살펴볼까요? 높은 층고와 창문으로 개방감까지 좋은 공간입니다. 3층에는 B+M 쇼룸이 있어서 아름다운 가구들을 구경할 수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스몰웨딩 장소로 활용할 수 있는 스튜디오 123에 다녀와 봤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